보자. 뭘 설명할 거냐면 우리 지난번에 내가 우리 시간분의 거리는 뭐라고 했지? 시간분의 거리는 뭐라고 했어?
속력.
속력이라고 했지. 재현아, 그만할까?
왜요?
대답 안 하니까.
속도. 속력.
속력이지?
아, 위치.
어?
네.
기울기는 뭐라고 했지? 기울기는 뭐라고 했었어?
델타 X분의 델타 Y.
X의 증가량분의 X의 Y의 증가량이지. 이게 기울기지. 그럼 얘는 봐봐. 뭔지 봐. 시간분의 거리. 예를 들어서 시간을 t라고 놓고 거리를 L이라고 놓으면 t분의 L은 속력이라고 했어. 근데 구체적으로 시간의 변화량분의 거리의 변화량이 속력이야. 그럼 얘는 무슨 뜻이야? dt, dl은 뜻이 뭐였어?
순간.
순간 속력이지. 맞아? 어?
맞아요.
딴 생각하지 마.
딴 생각 안 했는데.
진짜?
네.
얘는 기울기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이거여서 얘를 dx분의 dy라고 쓰면 얘를 뭐라고 한다고?
순간 기울기.
순간 기울기라고 한다고 해서 이런 건 용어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됐지. 맞아? 용어가 없으면 만약에 지난번에도 계속 했던 얘기가 스님의 수로 만두를 나누면 스님 한 명당 뭐라고 했어?
4개.
그치, 만두 먹는 만두의 개수라고 했었지. 이게 바로 용어가 없기 때문이야. 용어가 있는 건 이 둘밖에 없어. 오케이? 그러면 이런 뜻은 뭘까? 원래 그냥 막연하게 있어봐. 시간의 변화량분의 거리의 변화량은 우린 뭐라고 썼었어? 속력이라는 용어가 있었지만 만약에 시간의 변화량분의
거리.
길이의 변화량을 해봅시다. 길이가 늘어나고 줄어드는 걸 말해요. 얘는 뭐라고 부르죠? 어떤 용어가 정의되어 있지 않아.
시간마다 얼마나 길이 가는지.
그치? 그거를 스님 한 명당의 뜻이 뭐였어요? 단위, 스님 단위, 단위 스님.
시간당.
그러니까 단위라는 건 가장 작은 값을 말하는 거예요. 시간도 우리가 기준으로 단위 시간당 예를 들자면 뭐 1초면 1초, 1분이면 1분, 1시간이면 1시간. 단위 시간당 길이의 변화율이야.
변화량. 율.
변화량, 변화율. 자, 얘도 구체적으로 얘도 사실은 여기서 조금 더 봐볼게. 아까 전에 내가 델타 T분의 델타 L이라고 했지. 이걸 뭐라고 한다고 했어? 속력이라고 한다고 했지만 이걸 뭐라고 하냐면 단위 시간당 거리 이렇게 쓸 거거든.
오케이? 이게 델타 T분의 델타 L이야. 그러면 얘를 미분한 dt분의 dl은 뭐야? 단위 시간
순간.
순간 거리의 변화율을 말합니다. 이렇게 진짜 써요. 쓰기도. 근데 얘를 뭐라고도 쓸 수 있고 순간 속력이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 말을 그대로 가져오면 여기 봐봐.
제가 순간속력이에요?
어느 게? 이 말이요.
근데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똑같아요?
DT, DL 얘는 단위 시간당 거리의 변화율이고 얘는 순간 거리의 변화율.
단위 시간당 거리의 변화율이 순간속력이에요?
아래 거. 얘가 순간 속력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DT, D 길이 뜻이 뭐야?
단위 시간당 순간 길이의 변화율.
단위 시간당 순간 길이의 변화.
순간 길이의 변화율이겠지. 오케이? 잘 봐. 얘는 무슨 뜻이겠어? 같은 위치로 똑같이, 아, 이게 넓이라고 써줘야겠지? 똑같은 위치로 쓰면 단위 시간당 순간 넓이의 변화율이야.
순간 넓이.
됐어? 오케이. 이 말을 그대로 문제에 옮겨서 먼저 써볼게. 잠깐만. 여기서 10-4 먼저 돼 있지만 잠깐 뒤로 넘겨서 10-5 먼저 봅시다. 이 내용 그대로 거기 있는 문제를 풉니다.
저걸 보고 이걸 풀으라고요?
아니, 뒤에 있는 거 10-5 기본 문제 10-5 설명할 거야. 이걸로 그대로 푸는 거야. 봐봐봐. 반지름의 길이가 매초 몇 미리씩? 2mm씩 비율로 증가한대. 그런데 처음에는 뭐야? 공이지. 아주 자그마한 거였지만 이게 만약 이런 점이었었을 거예요. 그죠? 왜냐면 반지름이 0이었을 테니까. 그러면 얘가 이렇게 공으로 커진대. 구로 커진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이렇게 반지름이 R짜리인 구의 겉넓이랑 구의 부피를 좀 보자. 구의 겉넓이는 얼마지?
4.
이거 뭐라고 부르지?
4파이 r.
4파이 R 제곱. 얘는 부피는
3분의 4파이 r 3승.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얘를 보면 이렇게 겉넓이, 부피 이렇게 주어집니다. 거기에 써져 있는 걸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 문제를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뭐라고? 10cm인 겉넓이의 순간 변화율을 구하래죠.
이게 뭐야? 결국에 이것만 보면 결국에 뭘 구하는 거야? 저기서 S라는 용어를 잡았을 때 시간을 t라고 잡았으면 결국에 뭐겠어? dt
시간당
이거겠지.
네.
넓이.
dt ds가 바로 겉넓이가 시간당 순간 변화율을 말하는 거겠지.
네.
됐어? 이해돼? 그러면 원래 얘가 지금 S는 이렇게 써져 있잖아. 원래 S가 4파이 R 제곱으로 써 있을 거야. 얘를 뭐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거냐면 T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거야. 그럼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게 아까 전에 dt d 겉넓이처럼 그냥 T에 대해서 미분을 해봐. 이렇게 표현되겠지. 맞아? 그리고 얘는 잘 봐. 4파이는 그냥 숫자야. 우리 x제곱을 어떻게 x에 대해서 y는 x제곱 어떻게 미분했지? 이거 y dx dy는 2x라고 미분했지.
EX. 네.
사실 x에 대한 x제곱의 미분이기 때문에 원래 x에 대한 x의 미분은 사실 이 뒤에 dx분의 dx가 남아. 오케이? 하지만 얘 봐봐. 우리 x를 미분하면 그냥 1이라고 나왔지. 근데 y를 미분했더니 앞에 1이 있긴 있어. 근데 x에 대한 y의 미분이다라고 따로 표시를 해주는 거야. 얘도 잘 봐. 원래 x에 대한 x의 미분이니까 dx분의 dx가 써 있었을 건데 약분이 되죠. 같은 기호니까. 오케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표시를 했던 것 뿐이야. 이거를 실제 미분하면 dx분의 dy는 2x라고 그냥 미분을 해서 썼던 것 뿐이에요. 얘도 잘 봐. S를 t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원래는 1이 생기고 t에 대한 s의 미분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8파이 아니.
그리고 얘를 r제곱을 t에 대해서 미분해봐. 그러면 x제곱을 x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2x가 남고 사실은 뒤에 dx분의 dx가 있었던 건데 그게 사라진 거거든. 얘도 지금 똑같아. Dt, 먼저 뭘 쓰라고? 2r을 써주고 얘를 그냥 미분해 똑같이. 근데 뭐에 대한 뭐의 미분이다? t에 대한 r의 미분이다가 남아있어야 돼. 같았으면 지워졌을 건데 안 같아서 안 지워진 겁니다, 쟤는.
음.
오케이? 이 말 알겠어? 어떻게 표시했는지? 그러면 잘 봐봐. dt, dr은 잘 봐. 아까 전에 제 r이 뭐였어? 반지름이지. 반지름의 변화량을 시간의 변화량분의 반지름의 변화량은 그냥 델타 t분의 델타 r을 썼으면 이게 뭐야? 단위 시간당 반지름의 변화율이라고 했을 건데 이건 미분을 했잖아. 이건 뭐야? 단위 시간당 반지름의 순간 변화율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까지 말한 거 다 알아들었어? 오케이. 그러면 거기 문제에 반지름이 몇씩 늘어난다고 써있어?
2.
2mm씩 늘어나는 거지. 그러면 봐봐. 이게 이 뜻이었던 거야. DTDR은 사실 여기서 센티미터로 표시를 하니까 실제로 2mm라고 써주면 되는데 이걸 센티미터로 표시하면 이거죠. 됐어? DTDR이 얼마였던 거야 사실?
0.2.
0.2였던 겁니다. 오케이? DTDR은 항상 0.2가 돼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R이 몇 센치일 때?
10.
10cm. 반지름의 길이가 10cm니까 여기다 10을 넣어주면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만큼의 값이 DTDS, 즉 시간에 대한, 단위 시간에 대한 겉넓이의 순간 변화율이 되는 겁니다. 10cm일 때. 오케이? 그러면 이걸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됩니까? 4, 4, 16파이가 되겠죠. 첫 번째 거 정답은 바로 16파이예요.
네.
이런 이유로. 알겠어요? 전체적인 흐름이 다 똑같아요. 이래서 첫 번째 거 겉넓이의 순간 변화율 바로 이 소리죠. 16파이라는. 반지름이 얼마일 때? 10cm일 때. 이거 잘 기억해둬요. 원래 y는 x제곱에 대한 미분을 했던 건 x에 대한 미분을 하면 우리는 그냥 x에 대한 미분을 하면 그냥 2x라고 썼었는데 사실은 뒤에다 누가 있었어야 된다? dx분의 dx가 있어서 이게 지워진 거예요. y에 대한 미분은 x, 잘 봐. 원래 x가 있었을 때는 x를 미분하면 1만 남았잖아. y를 미분하면 진짜 1만 남습니다. 근데 x에 대한 y의 미분이다라는 말을 써주기 때문에 이게 dx, dy 같은 말로 우리는 y prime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음.
오케이? 알겠어요? 이게 숨겨진 의미가 이런 게 줘요. 숨겨진 자식처럼. 됐죠? 그러면 두 번째 문제를 보자. 그래서 여기서 DTDR 거기에 0.2cm씩 늘어난다는 얘기가 바로 이런 뜻이었고, 이번엔 두 번째 문제가 뭐라고 돼 있니? 두 번째 문제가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일 때?
10.
10cm일 때. 뭐야? 부피의 변화율이죠. 됐어? 돼? 그럼 얘는 봐봐. 부피의 순간 변화율일 거예요. 맞죠? 그치? 부피의 순간 변화율은 어떤 뜻이 되는 거야? 결국에 dt, dv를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네.
그치?
네.
dt, dv를 구하라는 얘기가 바로 이 부피의 순간 변화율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원래 v가 3분의 4파이 r의 3승이었을 건데 이걸 양변에 대해서 그대로 뭐라고? t에 대해서 미분을 해준다고. 그러면 얘는 뭐가 돼? 원래는 미분하면 1이 됐을 건데 뭐에 대한 뭐의 미분이다라는 거? t에 대한 v의 미분이다라는 걸 써주고 3분의 4파이는 냅두고 r 3승만 미분을 합니다. 원래 우리 앞에 있는 숫자는 건들지 않았잖아. 그치? 미분할 때도.
X에 대한 미분을 할 때도 건들지 않았지? 얘는 R3승을 미분하면 3R 제곱이 나오는데 뭐에 대한 뭐의 미분이다?
3.
T에 대한 R의 미분이다를 반드시 기억해서 써줘야 해요.
네.
그러면 맞아서 계산을 해주면 3분의 4파이 3R을 10cm dt dr은 0.2 계산해주면 그게 바로 dp의 순간 변화율입니다.
네.
어때? 알겠어? 오케이. 이게 말만 잘 알면 되는 거야. 뭐에 대한 뭐의 변화율 이딴 거는 이렇게 쉽게 풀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다음이요. 10-4는요. 반드시 학교 시험에 나올 거예요. 자, 학교 시험에 학교 시험이 쉬우면 안 나오죠. 근데 학교 시험이 조금 어렵다 싶으면 반드시 나오는 게 기본 문제 10-4입니다. 왜냐면 이거는 알아도 못 풀어 어차피. 자, 오우 위너네요.
쌤 그림 늘었다.
아이고야, 이거 갖고 그러면 부끄럽습니다. 어우, 좋겠어. 180이에요 키가. 자, 봐요.
제 108이라고 썼는데.
1.8.
아.
자,
어머, 어떡해.
뭐야 얘는. 사람이 걷는 속도가 매분 얼마래요? 88m래요. 됐습니까? 얘를 보죠. 자, 저 문제를 풀려면 제일 중요한 건 문자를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얘를 보죠. 여기가 X라고 칩시다. 이만큼이요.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를 Y라고 잡아볼게요. 자, 봅시다. X에 대한 용어를 써봅시다. X는 사람이 간 거리 맞습니까? 맞죠? 쌤이 저 얘기를 저렇게 잡는다면 맞아? 저 XY라는 문자는 쌤이 마음대로 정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Y는요 무슨 뜻이죠? Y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빛이 이렇게 있어. 여기 원래 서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그림자 끝이 여기 있죠.
조금 더 옮겨봐요. 그림자 끝이 옆으로 옮기겠죠. 여기까지 걸어오면 그림자 끝은 여기까지 와 있겠죠. 이 y의 뜻은 뭐냐면
그림자 길이.
그림자 끝이 움직인 거리를 의미합니다. 달라요. 잘 보세요. 오케이?
음.
Y 빼기 X가 여기를 의미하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 그림자의 길이입니다.
그림자
길이와 거리는 달라요. 오케이? 돼? 그러면 잘 봅시다. 여기서 X도 있고 Y도 있으면 문자가 너무 많아. 개빡세지. 그래서 분명히 우리는 문자를 지워나갈 건데 어떤 걸 기준으로 지워가는지 봅시다. 자, 사람이 걷는 속도가 매분 단위 시간당 계속 얼마씩 걸어간다고요?
88.
88m씩 걸어간다고요. 이거의 말뜻은 dt dx입니다. 사람이 간 거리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야? 단위 시간당 사람이 순간적으로 얼마큼 간 순간 속력이 나오죠. 맞습니까? 여기서 매분 88m라는 건 바로 그 뜻 아닐까요? 단위 시간, 즉 매 1분당. 맞습니까? 그게 dt dx가 88m가 되는 거예요. 저기서 주어진 말이 사람이 걷는 속도가 88m라는 건 저런 뜻입니다. 알겠어요? 그 다음 보죠. 그래서 우리는 뭐를 확실하게 알고 있는 값입니까? dt dx, 즉 x를 알고 있는 값입니다. 그러면 좋겠다. Y라는 문자를 x에 대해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렇게 표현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얘랑 얘랑을 한번 생각해보자. 두 개를. 오케이? 얘는요, 닮았죠, 두 사각형이. y-x 대 1.8. 이거는 y 대 4가 되죠. 맞습니까? 이 말 이해해요? 돼요? 그러면 1.8y는 이렇게 곱해지고 이렇게 곱해지니까 4y-4x 넘기고 이렇게 넘길게요. 얘를 이렇게 넘기고 얘를 이렇게 넘기겠습니다. 4x는 2.2y. X, 그러니까 y는 뭐라고 쓸 수 있죠? 2.2분의 4x. 근데 얘가 2.2가 10분의 22.
22.
5분의 11, 11분의 20x가 y 값입니다. 돼요? 꼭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거기 문제에서 사람의 머리 끝에 그림자의 속도, 잘 봐. 아까 선생님이 그림자 끝이 움직인 거리가 y랬죠. 거기서 말하는 1번이 구하고자 하는 건 무슨 뜻입니까? dt분의 dy를 말하는 게 바로 그 뜻이에요. 맞아요? 사람의 그림자 끝에 속도라는 건 움직인 거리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가 바로 뭐예요? 거리를 미분하니까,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뭐가 됩니까? 순간 속도를 구하게 되는 거. 순간 속도가 나오는 거죠. 맞습니까? 보죠. y는 뭐예요? 11분의 20x니까요. 이걸 양변에 t에 대해서 미분을 해줍니다. T에 대한 x의 미분이라 얘를 써주게 돼요. 근데 그게 얼마라고 돼 있어요? 88이라고 돼 있죠. 그럼 얼마가 됩니까? 8. 따라서 160. 그림자는 엄청 빨리 움직이네요. 160이라는 속력으로. 사람은 88로 걷고 있지만. 됐습니까? 다음. 그 다음 구하고자 하는 게 뭡니까? 사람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을 구하래죠. 순간 변화율. 왜? 길이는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해봤자 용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순간 길이의 변화율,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요, y-x를 뭐에 대해서 미분하라는 뜻입니까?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라는 뜻인데요. Y는 우리가 11분의 20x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y 대신에 얘를 집어넣어서 y-x를 뭐라고 써요? 11분의 20-x, 20x-x, 11분의 9x가 되겠죠. Y-x가 11분의 9x가 바로 y-x입니다. 그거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해주면요,
2.
뭐가 되죠? 11분의 9 곱하기 dt dx가 바로 우리가 원하는 뭐야? 사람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 되는 겁니다.
아, 길이 순간.
순간 변화율이 되겠죠. 왜냐하면 미분값이니까요. 여기다가 88을 넣으면 되죠. 그러면 안녕 8, 72. 그림자의 길이는 분당 몇 미터씩 늘어납니까? 72m씩 늘어나요. 오케이? 진짜로 한번 4m짜리 등을 찾아서 걸어보세요. 분당 88로요. 그러면 진짜 이렇게 될 겁니다. 재보세요. 이렇게 줄.
의미 없어.
됐죠? 여기까지가 원래 하려는 변화율이고 통계 다 때려쳐요. 오케이, 봅시다. 선생님이 숙제 하나만 내줄게요. 지난번에 숙제 어디까지 났었죠?
바로 전 페이지까지.
135?
아, 159.
159쪽까지 있나요? 다음 시간 좀 질문을 받겠습니다. 싹. 알겠죠? 그래서 일단 숙제는요 163쪽까지 하고요. 질문 받고 이제 뭐 할 거냐면요. 이거 질문 받고 뭐 할 거냐면 적분을 나가겠습니다. 적분이랑 병행해서 좀 나갈게요. 알겠죠? 끝.
확통 안.